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최근에 엄청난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카나리아 바이오 고수익 여러분들 창니다이점꼭 여러분들 참고라고 계셔야 되고 제가 오늘 또 영상 중간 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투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일단 주가가 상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어떠한 모멘텀 요소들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특히 카나리아 바이오의 현재 최근 가장 관심이 큰 것은 이 오레고 보맙 관련한 부분들이죠. 오레고 보맙이 이번에 좀 치료 목적이 사용 승인이 되면서 앞으로 난소암 치료제 부분들에 있어서의 확실한 효과가 나와줄 수 있는지가 일단 주가 상승의 첫 번째로 일으킬 수 있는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카나리아 바이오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바이오 시밀러 기업 중에 한 곳입니다. 그만큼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파이프라인이 다양해야만이 그만큼 주가가 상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의 모멘텀은 카나리아 바이오가 현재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그러니까 실적 부분도 들 여러분들 나쁘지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적 부분들이 그러니까 올해 1분기, 2분기, 3분기 부분들을 보세요. 자본은 계속해서 위로 증가하고 를 있고요. 실적 부분들도 견조하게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영업이익은 어떻게 됩니까? 2분기 대비해서 3분기 때더 벌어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영업 단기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2분기 비해서 거의 5억 원 이상 지금 증가를 해준 모습이죠. 자, 부채를 보셔야 됩니다. 부채가 50%까지 내려왔습니다. 부채가 내려왔다라는 것은 별가론적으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부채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보일 같은 경우도 200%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기업이 분명한 것은 돈을 확실하게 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부분도 굉장히 나쁘지가 않다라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고 사실 여기 보시면은 트리메이텍이 카나리아 바이오와의 관계가 종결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채권 회수가 순항이 될 것이다. 이 이슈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사실 이 채권이라는 것은 대출이나 마찬가지예요. 투자자들이 채권자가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근데 투자자들 같은 경우가 채권 발행자에게 돈을 빌려주는 대가로 만기 시에는 대출 원금을 되돌려받을 뿐만이 아니라 매년 인컴 수익을 얻어요. 이게 제가 쉽게 여러분들한테 대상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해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채권 발행자가 보도가 난다거나 프리미엄이 붙어서 채권이 거래되지 않는 경우에서는 결국에는 매년 인컴 수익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에 하나의 피를 또 붙여주는 거죠. 채권 빌려줌으로써. 그래서 채권 같은 경우가 주식과는 좀 달리 기업뿐만이 아니라 정부에 의해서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투자자들이 주식과 채권 중에 어느 경로로 선택하는지에 따라가지고 그들이 뭐 갖는 권리라든지 수익이라든지 리스크에 대한 노출 정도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일단은 채권회수의 순항이 된다는 것은 빌려준 그 돈이 지금 정확하게 이제 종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미 실적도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큐리메이텍이랑도 지금 관계가 종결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악재는 이제 대부분 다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럼 주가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올라가줄 수 있을 만한 신호탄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카나리아 바이오를 다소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절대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카나리아 바이오의 투자 보고서 오늘 아침에 나온 것을 제가 바로 받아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모 증권사에서 이번에 발행이 된 투자 보고서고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결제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신뢰성 높은 투자 보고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훅 체크를 해보니까 첫 번째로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한 기업에 대한 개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레고부마 관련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순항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 이 공결 이후에 채권 부분들에 있어서의 횟수가 되고 나서 앞으로 카나리아 바이오의 수주 부분들이 이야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2025년까지 벌어들일 수 있는 실적 예상치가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가, 즉 매도 리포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라면은 이 다섯 가지 정도는 충분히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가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확실하게 수익도 쌓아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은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숫자 1만 간단하게 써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투자 보고서 파일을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12월 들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까 합니다. 옆에는 제 텔레그램 채널 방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총 5개의 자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 파일로 올려놨고요. 그리고 매집본과 기준본보 수익매매 추세선, 스펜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자료 제가 손쉽게 정리를 해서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4개 파일도 꼭 여러분들 다운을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당일급등 수익검색기에 걸린 종목들 살펴보게 되면총 다섯 종목이 걸렸습니다 갤럭시 아 s m 부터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서울옥션 갤럭시아 머니트리와 K옥션 총 다섯가지가 걸렸는데 자, 갤럭시 sm은 현재 상하가 달성을 했고요 k 옥션도 상하가 달성을 했고 최종 목어지20% 넘게 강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들 역시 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게 아니라 당중 5%권에서 먼저 포착이 됩니다 다섯 종목이 자 그럼 5%권대에서 여러분들 포착이 되는 종목들 전부 다 매수를 진행하시면은 제가 검증을 계속해서 다 해본 상황인데, 못해도 여러분들 90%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그렇다는 것은 10종목 여러분들을 매수하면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은 전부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해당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하는지 모른다. 그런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과 전부다. 쓰고 있는 그값 그대로 파일을 올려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 다운을 받으셔가지고요. HTS에서도 적용이 되고 MTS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성장 잠재력이 뚜렷하게 있는 종목이에요. 거기에 펀더메타도 충분히 개선이 될 가능성도 너무나도 높고 실적도 이제는 좋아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점을 꼭 알고 계셔야만이 순간적인 주가 변동성에서도 여러분들이 멘탈을 흔들리지 않고 대응을 통해서 수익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고점을 찍을 때 당시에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폭풍처럼 밀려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박스권 고가에서 유지하다가 밑으로 밀리기 시작을 했었죠. 근데 밀리는 라인들을 자세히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갑작스럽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엄청나게 주가는 빠지고 있는데, 결국엔 시장에서 카나리아 바이오를 파는 매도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걸 또 바닥에서 누군가가 매수를 안 해주니까 그냥 단주로 계속 밑으로 밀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여기 앞쪽에 들어왔던 이 물량들이 다 어디 갔냐는 거예요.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오히려 울림 나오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 나오는 부분에서 바닥에서 정확하게 더 추가적인 매집 흔적들만 들어와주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물량들이 여러분들 다 나가줘야 됩니다. 단기적으로만 봐도, 근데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결국에는 시세를 다시 위로 끌어올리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나 세력이나 다 똑같아요. 매수를 하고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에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집을 하는 거죠. 근데 미쳤다고 여기에 물량이 지금 빠져나가지도 않았는데 이걸 계속 주가를 밑으로 끌어내릴까요? 절대 그렇게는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 또 아래쪽에 보시면 연두색 불기둥이 계속 들어와주고 매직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이게 여러분들 100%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만 봐도 세력들은 절대 물량이 나가지 않았다는 게 팩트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물량을 털고 나갈 이유가 전혀 없는 거고. 차트를 여러분들 좀 길게 보시면요. 밑에 세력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에 담겨져 있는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아랫쪽에 시세나오기 전에 이때 보시면 매집 물량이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죠. 그러니까 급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주가 눌리는 구간에서 매집 물량이 크게 들어와요. 또 급등이 나와요. 계속 이런 흐름이었고 여기서 보시면 엄청난 주가 하락이 나오는데 매집 물량들은 역대급 커졌었죠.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위로 엄청나게 급등 현상들이 나왔었습니다. 최근도 똑같아요. 눌리는 과정에서 카나 바이오, 카나리아 바이오에 여전히 매집 물량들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결국 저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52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17,375원이 절대적인 고점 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갈수 있는 제로가 분명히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최근 어느 고점에 지금 매수를 진행했다고 해도, 결국에는 전부 다 수익 전환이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이슈 나오기 전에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바닥에서 잡아서 멘탈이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에게 미리 연락주신 분들은 제가 세력포착 신호를 이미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짧게 1분 정도만 팩트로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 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세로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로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 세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 시스를 285%까지 잡아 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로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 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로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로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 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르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해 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포착 신호를 010-8000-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자 그렇게 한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11월 달 제가 저희 구독자 분들 추천해 드린 종목들처럼 충분히 여러분들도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요. 매주마다 한주 몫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딱두 가지입니다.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으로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월 달 투자 전략 어떻게 잡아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한번 이야기해드릴 테니까요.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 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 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간 150% 정도의 상승을 이대를 하고 있다는 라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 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대건주 끝물이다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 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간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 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유도주의 기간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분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포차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